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주는 선거구별로 지역 현안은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중구 강화 옹진 선거구의 현안을 배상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4.15 총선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얼마 전 선거구 변경으로 논란이 일었던 중구 강화옹진 선거구. 중구의 경우 원도심은 지속적으로 인구가 줄어 이제 4만 6천여 명으로 영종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쇠퇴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구민의 숙원 사업인 내항 재개발이 인천시와 항만공사 간 이견으로 지연되는 데다 상상플랫폼, 답동성당 관광자원화 등 계양 창조도시 재생사업도 사업자 이탈, 문화재 변경 허가 지연 등으로 제자리 걸음입니다. 인구 9만 명의 영종국제도시는 생활교통 인프라 확충이 급선무입니다.
제3연륙교가 올해 꼭 착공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요. 수도권 환승 할인이 수도권 중에 유일하게 영종 지역만 지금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영종은 공항이 있는 지역이라서 그런 위험 요소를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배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응급실을 갖춘 종합병원이나
영종 주민들의 오랜 염원으로 환승요금 차별 개선을 위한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 영종과 청라를 잇는 제3연륙교 조기 착공이 시급합니다. 또한 인천공항 여객 1억 명 시대를 대비한 제2공항철도 건설, 응급의료 서비스 개선을 위한 종합병원 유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강화는 불편한 교통 문제가 핵심 현안입니다. 주문도와 아차도, 볼음도를 잇는 해상교량인 서도 연도교 건설, 강화 해안순환도로, 강화 신도 영종 연도교와 함께 계양에서 강화를 잇는 서울 강화 고속도로 조기 착공을 꼽을 수 있습니다. 섬지역인 옹진의 경우 교통과 관광이 중요 사항입니다.
백령도 주민들이 급한 일이 있어서 아침에 배를 타고 5시 반 걸려서 인천 떨어지면 그날 일을 보고 그 다음날 아침 배가 있어서 들어와야 되는데 중국 어선들이 바로 코앞에 그냥 밤에 들어와서 조업을 해갖고 어민들이 굉장한 불편을 겪고 있어요.
서해5도 주민들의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서해5도 지원특별법 연장, 접경지역 교통 불편 해소와 관광 활성화를 위한 백령공항 건설, 백령도를 제2의 제주도로 만들기 위한 백령 중국 간 국제항로 개설, 모도 장봉도 연도교 건설과 여객선 준공영제 등이 꼽힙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